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오늘은 이거 일팔이일 번 민트색, 그리고 일팔이이 번 베이지색, 진한 베이지, 그러니까 골드 느낌이 들어가 있는 진한 베이지인데 이 두 가지만 새로운 색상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기존에 있던 거 같이 진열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배색을 하실 분들은 예, 다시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보고 색상을 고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팔이일 번이고요. 이거는 이제 민트빛이 약간 옥빛, 그러니까 연두빛이 있는 민트색, 아니면 옥색보다는 조금 밝은 예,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것 중에 민트빛이 이제 일팔일공 번, 이 일팔일공 번 이게 예, 민트색, 이것도 약간 옥빛인데 좀 밝은 느낌, 예, 그런 민트색 계열인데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거는 이제 연두색에 좀 가까운, 이거를 굳이 연두색이라고 표현을 하자면 좀 밝은 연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일팔이일 번은 백 퍼센트 울입니다. 예, 요 실하고 오늘 올리는 실은 백 퍼센트 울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음, 그러니까 진한 베이지라고 이제 라벨에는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좀 진한 카멜 느낌도 나고, 그러니까 골드 느낌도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진한 베이지 계열이에요. 골드빛이 좀 섞인 예, 진한 베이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잘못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백 퍼센트 울은 아니고 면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예, 요 실은 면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백 퍼센트 울이고 얘는 울에 면이 살짝 들어가 있는 거라서 뭐 단독으로 뜨셔도 뭐 편물이 돌아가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굵기 자체는 얘네하고 거의 맞췄기 때문에 만약에 모사용 코바늘 오 호로 이 실들을 뜨신다고 하면 이것도 같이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실은 뭐 모사용 삼 호나 그 정도 쓰시는 거는 좀 뻑뻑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 호로는 그냥 전체적으로 다 배색해서 뜨셔도 되고요. 한 번 더 전체적으로 색, 그 색 번호 컬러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일칠구오 번 자주빛 나는 어쨌든 붉은색 계열이고 일칠구오 번, 이거는 일칠구육 번.
그리고 이거는 일팔공일 번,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일팔일공 번, 이거는 저 연한 베이지, 밝은 베이지에 속해요. 일팔일일 번. 그리고 이거는 바다색 계열 일팔일이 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쥐색 일팔일칠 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곤, 좀 푸르게 보일 수도 있는데 보라색 계열이에요. 일팔일팔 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아주 밝은 벚꽃색의 아이보리, 거의 흰색에 가까운 아이보리색이 섞인 일팔일구 번입니다. 그리고 일팔이일, 일팔이이 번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예, 배색을 하셔도 되는데 몇 가지를 빼고 보여드려 볼까요? 그냥 요렇게 해도, 놓여진 대로 요렇게 해도 예쁠 것 같고, 예, 이렇게만 하면 거의 파스텔 톤? 근데 너무 푸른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라색이 들어가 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하거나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제 얘가 들어가면 좀 더 전체적으로 밝아지고 얘가 들어가면 좀 더 차분한 분위기로 예, 될 것 같고, 여기에 보라색을 넣어 볼까요? 좀 전체적으로 진한 색으로 뜨고 싶으신 분들 아이보리 밝은 색을 빼고 예, 이런 식으로 여기서 좀 더 이제 진하게 가고 싶으시면 예, 이런 식으로 넣어도 되고, 얘를 빼고 한번 붉은색 계열을 넣어볼까요? 근데 예, 어떻게 떠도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배색을 잘못해서 뭐 안 예쁠, 예, 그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로서로 좀 다 파스텔 계열이고 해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해도 예쁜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다 놔볼게요. 네. 제가 이렇게만 보여드려도 그냥 좀 배색할 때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예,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놔보니까 이렇게만 해도 예쁜 것 같아요. 여기에 조금 밝은 색이 이렇게 와도 예쁠 것 같고요. 여기에 저는 진한 골드색이 들어가도 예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좀 오렌지 계열, 좀 화사한 오렌지 계열이 있었으면 예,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좀 더 산뜻하게 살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오렌지 계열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 이제 여름실에 그 삼이팔팔 번인가요? 예, 그 실이 약간 이제 핑크색 좀 그쪽 계열이잖아요. 그런 실을 조금 배색을 해도 예, 좀 더 산뜻한 분위기로 나올 것 같습니다. 걔는 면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포인트로 조금 다른 종류의 실이 들어가도 예, 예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컬러는 두 가지 배색에 도움이 되시라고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